사물들은 목적이 있고 자기 위치가 있고 자기 자리가 있고 자기의 포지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과 공간 속에 살고 있는 우리들은 시간이라고 하는 것과 공간이라고 하는 그 교차점 속에 내가 어디에 서 있는가, 어느 공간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참 지혜로운 사람인가 어리석은 사람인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시간과 공간을 떠나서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서 있는 위치, 내가 서 있는 공간, 내가 서 있는 시간, 이것이 잘 적당하고 올바른 위치에 서 있을 때에 그 사람은 자기의 값을 합니다. 자기의 위치를 정확하게 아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야 할 곳이 있고 가지 말아야 할 곳이 있고 시간상 내가 있어야 될 곳이 어딘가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람 이 그릇 속에 무엇을 채워놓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물병에 걷다가 어, 술을 가득 채워놓으면 술병이 됩니다. 물을 채워놓으면 물병이 됩니다. 거기에 보석을 채워놓으면 보석병, 보석병이 됩니다. 거기에 진귀한 그 약초를 지는 약을 갖다 놓으면 약병이 됩니다. 어디다 꿀을 담아놓으면 꿀병이 됩니다. 병은 같은데 그 속에 무엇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그 병에 대해서 부르는 명칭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리 사람은 그 마음속에 무엇을 채워놓느냐에 따라서 인격이 달라지고 성품이 달라지고 그 사람의 지위가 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가득 내 속에 채워질 것이 올바르게 채워진 것이 있어야 되는데 쓸데없는 것만 가득 채워져 있으면은 그것은 쓰레기통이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에, 우리 마음속에 소망과 사랑과 기쁨과 감사가 있다라고 하면은 그 그릇은 참으로 아름다운 그릇이고 좋은 그릇입니다. 근데 여기에 불만과 불평과 원망과 고집과 아집으로 가득 차 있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은 그것은 어떻게 보면 쓰레기통과도 다를 바가 없는 그러한 인격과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채워질 것이 채워지고 버려질 것이 버려져서 온전한 그릇, 온전한 인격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서 볼 때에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어떠한 마음으로 채워져 있는가? 내 머릿속에 무엇으로 가득 채워져 놓아야 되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유월절이 되어서 성전에 올라갑니다. 당시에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의 노예 생활 사백삼십 년 동안 있다가 해방되어서 출애굽을 해서 이제 가나안 땅으로 가, 이집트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그날을 가리켜서 유월절이라고 합니다. 유월절 날, 유월절 날 되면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으로 모여 들어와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축제를, 감사의 축제를 벌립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반드시 제사를 드리게 되어지고 일 년에 한 번씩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세를 바칩니다. 반세겔씩, 우리 말대로면 세금처럼 성전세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온 전국에서 다, 전 세계에서 다 몰려들어요. 유월절이 되어지면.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인파도 몰리고 복잡하기도 하고 혼란스럽기도 합니다. 그래서 예배를, 제사를 드리러 오는데 멀리 있는 사람들은 양이나 소나 염소 같은 것들, 비둘기 같은 것들 데리고 오기가 어렵잖아요. 그리고 성전에서 돈을 드릴 때에, 세겔을 드릴 때에 로마 화폐로 드릴 수가 없어요. 그 당시에 있는 화폐로 드릴 수가 없어서 거기서 환전소를 마련해 놓고 환전소에서 바꿔서 세겔이라고 하는 환전을 바꿔서 반세겔을 드리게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굉장한 축제인 동시에 이권들이 가득 차게 되어지죠. 거기 성전에 보면은 성전이 있고 이, 이방인의 뜰이 있고 제사장의 뜰이 있고 그 다음에 예? 거기에는 성전에는 여인의 뜰도 있는데 아마 이방인의 뜰, 여인의 뜰에서 이루어졌던 일인 것 모양이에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들어가시니까 거기에 비둘기 팔고 소 팔고 양 팔고 또 환전, 환전, 돈을 받고 주고 받고 돈 바꾸는 것들이 가득 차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제사장들, 레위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장사를 합니다. 바꾸자면 이권을 챙기게 됩니다. 기득권을 가지고 자기들의 배를 불리게 됩니다. 당시에 성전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제사드리고 거기서 감사하고 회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전에 성, 말씀이 선포될 때 그것을 듣고 이러한 구조로 되어져 있고 거기서는 가서 기도하는 곳이 하나님의 성전, 예루살렘 성전입니다. 근데 거기 가보니까 잘못된 걸로 가득 차 있었어요. 왜요? 성전은 거룩한 곳인데 순, 순, 순수한 곳인데 팔고 사고 그것도 정당하게 사는 것이 아니라 덧붙여서 불의하고 불법을 저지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은 기도하는 집이고 성전은 예배하는 곳이고 성전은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고 성품을 드리고 회개하고 죄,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런 그런 것들이 없어요. 다른 말로 하면은 성전이 성전이 아니고 지금 말하면 교회가 교회가 아니고 욕심과 탐욕과 불법과 불의가 가득한 곳이 되어졌어요. 성경에는 교회, 하나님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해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고 용서함을 받고 자기 자신을 모든 걸 털어놓고 하나님의 죄사함을 받고 제사제들을 통해서 나의 죄를 고백하고 나의 죄가 제물이 되어져서 내 대신 제물이 달려 번제로 바쳐짐으로 내 죄를 용서를 받는 그러한 제사제도가 있었는데 그, 그런 것들보다는 오히려 성경은 강도의 굴혈이 되어졌다.
도적들이 가득가득 들끓는 굴혈이라고 하는 것은 굴 속에서 강도들이 모여가지고 모의를 하고 그 다음에 남의 것을 빼앗으려고 하고 약탈할 그런 모의를 하는 것이 굴혈입니다. 강도들이 모여있는 집단이 되어진 거예요. 어디 가요? 예루살렘 성전이에요. 정말로 거기에는 진리가 있고 기쁨이 있고 소망이 있고 용서가 있고 사랑이 있는 곳이 아니라 미움이 있고 고집이 있고 다툼이 있고 욕심과 탐욕이 가득한 곳이 됐어요. 욕심과 탐욕. 가득가득 채워도 만족할 수 없는 욕심, 사심, 탐심, 악한 것이 가득 차 있었어요. 거기에 보면은 뭐가 있습니까? 소, 소와 양과 비둘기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소라고 하는 것은 고집이 센 것을 말해요. 고집이 센 것을. 그리고 아주 혈기가 많은 것을 가리킵니다. 혈기. 혈기는 뭐예요? 화가 많다는 거죠. 막 불난다 그러잖아요. 화딱지가 난다. 이 혈기예요. 그리고 아주 완고해요. 완고. 고집이 굉장히 있습니다. 가슴이 딱딱하고 완고하고 이런 것들을 상징하는 거예요. 고집이 세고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만 채우려고 하고 완고하고 화 잘 내고. 가만히 보니까 그런 것들을 성전에 가득했다는 거죠. 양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만 여기서 말하는 양, 팔구 이런 것들은 무엇을 가리키냐면은 의지가 굳지 못하고 견고하지 못하고 이래저래 휘둘리는 것을 가리켜요. 계시성이 다른데 다른 곳에서 양은 온순하고 아, 아주 이렇게 표현하는데 여기서 말하고 있는 양 팔구 사구 이런 의미는 뭐예요? 우유부단하고 신앙이 견고하지 못하고. 비둘기 같은 거는 사치와 유행과 안일과 향락을 가리켜요.
다른 성경에서 보면, 아니, 다른 의미로 볼 때는, 다른 곳에서는 비둘기는 순결한 것을 가리키고 평화를 가리키고 이런데, 여기서 말하는 것들은 비둘기 팔고 사고 하는 것은 유행을 따라서 향락을 쫓아나가고 안일하고 사치하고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그 성전에 그런 것들이 가득 차 있다라고 하는 거죠. 뿐만 아니라 돈 바꾸고 사고 이러는 것들은 뭐예요? 환전하는 것 이런 것들은 주로 뭐냐면 탐욕을 가리켜요. 그래서 성경에 말하기를 돈은 일만하게 뿌리가 되나니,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그랬어요. 뭐요? 돈은 중요하고 우리에게서 필요한 거 있지만 돈을 사랑하는 것은 뭐예요? 일만하게 뿌리가 된다 그랬어요. 이 탐심이라고 하는 것은요, 주체를 못하는 거예요. 욕심. 대부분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 불의, 이런 거 다 뭐와 연관이 되는 겁니까? 다른 거 연관되는 게 아니에요. 돈하고 연관되는. 정당하게 한 것이 아니라 남의 것을 빼앗고 정당하지 못한 방법으로 욕심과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하는 것들을 돈 바꾸는 것으로 표현합니다. 돈은 우리가 생활하고 생활하는데 유용한 것이지만 그것을 너무나 사랑하다 보니까 그것이 우상이 되어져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기를 탐욕은 우상숭배다 이렇게 해요. 우상을 왜 숭배를 합니까? 나 하나 잘 되려고 하는 거예요. 내가 빌어서, 내가 정성을 들여서, 내가 거기에 투자해서 많은 것을 얻으려고 하는 것이 우상이에요. 기독교는 그런 게 아닙니다. 욕심과 탐욕을 버리는 게 기독교예요. 이런 것으로 성전 안에 가득하게 되어졌다. 예수님이 그 광경을 보고 어떠셨겠어요? 지금 말하면 화가 나셨어요. 아니, 분노하셨어요. 거룩한 분노를 하신. 야, 이건 아니다. 이 성전 안에 거룩한 곳이고 순결한 곳이고, 그런데 이 성전이 더럽혀졌다. 강도들과 가득하고 물건 팔고 하는 강도들의 소굴이 되었다. 도적들이 가득가득한 곳이 되어졌다. 이것을 어떻게 했냐? 다시 회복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것을 쫓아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분은 그래요. 아, 예수님 혁명가시다. 혁명을 일으킨 거다. 기존 세력에 대해서, 기존 기득권에 대해서 다 내쫓이고 거기에 저항한 하나의 혁명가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그런 게 아니에요. 정말로 하나님의 성전이 순수하고 성전 본연의 위치와 본연의 자리와 성전에 있어야 될 구성 요소들이 있어야 될 것을 간절히 소망하신 거예요. 그것들을 내쫓으신 것이다. 이제 그건 예수님 당시에 있었던 일이죠. 오늘날도 교회 안에서 욕심과 탐욕과 자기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자기 자신만을 복받으려고 하고 자기 자신의 욕심을, 욕심과 자기 자신의 요구와 자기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한 것이라고 하면은 그것이 예수님 당시에 뭐와 같아요? 교회와 같아요. 이 교회라고 하는 곳은 죄인들만 오는 곳이에요. 나는 죄인입니다. 나는 잘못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인 곳이 교회입니다. 때로는 교회 성도들 간에 그 실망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아우, 그냥 난 교회 가서 실망을 했어. 아니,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그럴 수가 있어. 근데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요, 다 죄인들이에요. 죄인들이기 때문에 나온 거예요. 내가 죄가 없다, 내가 완전하다, 내가 뭐 필요 없다 라고 하는 사람은 교회 안 나와요. 교회 나오는 사람은 나는 죄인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요. 그래서 이 교회는 마치 뭐와 같으냐면은 용광로와도 같아요. 용광로는 뭡니까? 여러 개에서 고철 같은 거 막 불순물 다 용광로에다 집어넣고 끓이잖아요. 열을 가해서. 그러면 불순물 다 걸러내는 거잖아요. 그리고 순수한 철이나 요구하는 것들을 만들어내고 변화가 되어지는 것이 교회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열심히 배워요. 배워서 고쳐나가는 거예요. 자기 자신의 그 지금 있는 우리 마음속에 있는 것이 뭐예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하나님의 성령이 거하시는 너희는 하나님의 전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금 우리가 앉아있는 데가 교회입니다마는 가장 큰 교회는 어디냐라고 할 때 나 자신이 교회예요. 그건 너무나 잘 알지 않습니까? 왜? 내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기 때문에 내가 교회예요. 근데 이 교회가 어떻게 됩니까? 깨끗해야 될 거 아니에요. 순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채워질 것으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라고 하는 신앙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질 때의 교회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회가 거룩하고 깨끗하기 위해서는 나쁜 것들을 지금 말하는 욕심과 탐욕과 고집과 아집과 사치와 향락과 유행과 이런 것들을 쫓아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성경 전체를 볼 때 내 속에 악한 요소들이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뭐와 같다 그랬어요? 구정물통과도 같아요. 우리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에 가득 차 있어요. 그러면 그런 것들을 이렇게 걸러내는 거예요. 뽑아내는 거예요. 아, 내가 잘못한 것이 있구나. 그럼 어떻게 해요? 아, 내가 잘못한 것이 이거 고쳐나가야 되겠구나. 이거 버려야 되겠구나. 그래서 좋은 그릇으로 만드는 곳이 바로 교회라고 합니다. 평상시에는 모릅니다. 평상시에는 알 수 있어요? 잘 몰라요. 근데 사건이 떨어지게 되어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아, 나 착한 거, 나 순한 거 같은데 무슨 일이 일어나니까 막 화가 막 나. 아, 내 속에 혈기가 가득하구나. 이 혈기를 좀 뽑아내야 되겠구나. 평상시에는 잘 몰라요. 근데 여러 가지 바람이 불 때에, 또한 불이 날 때에, 폭풍이 불 때에 사건이 일어나면 다 드러나게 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은 호수와도 같은데 거기에 돌 하나 떨어뜨리면 막 파동 있잖아요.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우리에게 드러나는 것들이 있어요. 잘못된 것, 불의한 것, 부정한 것, 욕심, 탐욕 이런 것들을 버리는 것이 바로 교회예요. 나 자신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내 속에 있는 그런 것들을 뽑아버리는 것이 교회예요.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거예요. 내 속에 사랑이 없느냐? 미움으로 가득 차 있느냐? 그럼 어떻게 하세요? 미움을 버리라고 하는. 미움을 쫓아내라고 하는. 내 속에 어둠이 가득 차 있느냐? 어둠을 쫓아내라고 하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들을 다 내어 쫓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우리의 믿음을 고쳐나가고 우리의 소유를 고쳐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기도라고 하는 건 뭡니까? 내 속에 있는 나의 욕심과 탐욕과 이기주의와 이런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채워요. 이게 쉽게 말하면 그겁니다. 내가 미움이 가득 찬 마음이 생겼어. 내 마음에. 그럼 뭐예요? 이게 강도의 소굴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을 뺏으려고 하는 그런 욕심이 가득 차 있어. 내 속에만 채우려고 그거 버리고 용서와 이해와 다른 사람에게 나눠줄 수 있는 마음으로 바꾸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어떻게 돌아가든지 그거, 그것도 중요합니다만은 문제는 뭐예요? 내 마음이 문제예요. 내 마음을 정말 쓰레기통 같은 마음으로 부정물 같은 것으로 만들어 놓을 것인가? 아니면 정결하고 깨끗한 것으로 만들어 놓을 것인가? 이 세상에 세상 것으로 가득 채울 것인가? 아니면 하늘의 것으로 가득 채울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교훈이요, 우리에게 주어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 성전의 불의와 부정과 부패와 부조리를 다 내어 쫓았듯이 내 속에 불의와 부정과 부패와 욕심과 고집과 아집과 탐심을 다 버리고 진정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으로, 오래 참음으로, 평화로, 인내로, 절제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마음으로, 겸손으로, 탐욕보다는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드려지는 겸손하고 내려놓는 마음을 가질 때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지금 오셨을 때에 나의 마음을 어떻게 보시는가? 착하고 충성되고 아름답고 복되고 진정으로 진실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를 주님께서 판단하실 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고백하는 삶이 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내 속에 있는 악한 요소들 다 뽑아내버리고 진정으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가득 품는 사랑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성전에 들어가서 양소 비둘, 비둘기 판 자들을 책망하시고 돈 바꾸는 자들을 내어 쫓으시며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의 집을 내 자신을 하나님을 모신 나 자신이 장사꾼의 집으로 만들지 않게 하시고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않게 하시고 진정으로 주님의 전을 전 나 자신이 성령이 거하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시고 복을 주시며 진심으로 주님의 말씀을 따라 주님의 마음을 품어 품고 살아나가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